자, 여러분 설 잘 보내셨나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자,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요, 자, 광고가 없습니다. 자, 저는 상업적인 목적으로 영상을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영상을 자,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꼭 같이 알림 설정도 같이 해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진원생명과학 자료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카톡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아직 인원은 많이 없지만요, 여러분들 오셔서 제가 준비한 증권과 고급 자료도 빠르게 입수하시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 소통하시면서 필요한 정보도 실시간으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이라고 자, 문자 주시면요, 제가 카톡방 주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보다도 진원 관련해서 굉장히 깊게 자, 많이 알고 계신 주주분들도 있어서 깜짝 놀래고 있는데요. 제가 참고할 건 참고하고 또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자, 정보도 같이 공유해서 서로 윈윈 하는 자, 좋은 소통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진원생명과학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제 상승의 파동, 파동의 시작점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자, 크게 지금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이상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누누이 제가 다른 주식 방송쟁이와 다르게 매번 진원생명과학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쨌든 세력들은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여기 있죠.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또 한 번의 큰 상승이 오게 되면 흐름, 파동 자체가 바뀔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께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기다리라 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 답하듯 오늘도 자, 장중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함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 자, 상승 신호탄을 어느 정도 쏘아 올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자, 물려있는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저항대를 자, 뚫으면서 기본적으로 이만 원 부근까지는 이제는 올라갈 수 있는 자, 시그널이 왔다, 자, 신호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을 할 때 먼저 주봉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봉을 보시면 자, 이렇게 수렴을 그려보면요, 이렇게 끝에서 끝에 이렇게 파동을 보면 어떻게? 그렇죠. 주가 자체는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여기에 있는 지금 이 시그널에서 어떻게 무조건 양봉, 자, 큰 양봉이 나오면 지금 이 과거에 올라왔던 이 파동처럼 더 큰 상승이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최소 사만 원 이상은 가고 그 가치를, 자, 지금 진원생명과학의 가치를 더하면 자, 칠만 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저한테 자, 매매 시나리오 받아보신 분들은 충분히 지금 수익을 챙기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자, 진원 또는 숫자 이라고 보내주셔서 진원이랑 매매 시나리오 자, 받아보신 분들은 충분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뭔지 알고 계실 거고요. 실제로 오늘 자, 큰 상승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수익이나 또는 자, 평단을 낮추신 분들, 평단을 낮추신 분들 여기서 물리셔서 평단 낮추신 분들은 충분히 가능성을 보셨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이, 자, 이 또는 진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목표 타점까지 제가 무료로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 파동에 있어서 제가 시작점이라고 말씀드렸고 왜 세력이 올렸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 공시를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이월 삼일 기반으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는 이월 일일날, 이월 일일날 계약이 체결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나온 얘기를 보면 이십일억짜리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공급 계약을 미국에서 자, 진원생명과학의 자회사죠. 브이지엑스아이라는 위탁 생산 공장을 지금 자, 가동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계약이 자, 드디어 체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외에도 지금 일 공장 그리고 이 공장까지 지금 가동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일 공장과 이 공장이 가동이 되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약 오천억에서 일조까지의 매출 예상이 되는 시점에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진원생명과학의 이천이십이 년은 어떻게 아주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또 아셔야 되는 키워드가 뭐냐? 바로 경영상 비밀 유지. 자, 이 비밀 유지가 아주 관건인데요. 자, 이거는 또 다른 계약이 있을 수 있다라는 암묵적인 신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에 대한 자, 공급 계약의 자, 비밀 유지가 중요하다는 건요. 이 기술과 그리고 위탁 생산에 있어서 조금 더 매출에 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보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최근에 확진자가 이만 명씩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지금 설 끝나고도 하루 확진자가 드디어 이만 명 최대치로 나오고 있는데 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가 지금 메신저 리보핵산이죠. 바로 화이자 그리고 모더나를 만드는 원료의 기반이 바로 메신저 리보의 핵산이고요. 그의 원료, 바로 원료가 플라스미드 디엔에이가 바로 유전자 치료제로서 메신저 리보 핵산의 원료입니다. 그래서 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를 위탁 생산하고 개발하는 게 바로 자, 우리 진원생명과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화이자 치료제, 팍스로비드, 모더나 백신, 화이자 백신, 자, 모두 다 메신저 리보 핵산 기반이기 때문에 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를 따로 떨어뜨려 놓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브이지엑스아이 진원생명의 지금 미국 공장이 가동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되면서 일조의 이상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계약 자체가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는요, 사실상 유전자 치료제로 생산에 사용이 되는데요. 그리고 메신저리보 핵산의 기반 의약품도 만들 수 있고, 그 외에도 백신이라든지 암이라든지 심장병 그리고 희귀질환 모두 다 치료할 수 있는 유전자 기반 치료 원료, 원료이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자, 육십조 이상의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부터 진원생명과학의 가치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점에 와 있다라고 제가 강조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코로나 백신 수요가 줄어들면서 시장이 차츰 감소하게 되지만 메신저 리보핵산 기반의 디엔에이 암 치료 등 자, 여러 플랫폼이 계속 개발함에 따라 이천이십팔 년 제가 말씀드렸죠. 이십육 조에서 육십 조까지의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업체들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 바로 진원생명과학이 자, 돌풍의 주역으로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신규 일 공장과 삼천 리터, 사천오백 리터의 칠천오백 리터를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동이 될 확률이 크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약 일조 원의 매출을 바로 진원생명이 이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 자, 헬스 컨퍼런스에서 경쟁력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십일억이라는 자, 계약금, 사실 상징성이 더 크죠. 크진 않지만, 계약 규모가 크지 않지만 이 진원생명과학이 이제 시작이 됐구나, 이제 주가가 오르겠구나라고 여러분들 힌트를 얻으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만큼 지금 아주 중요한 순간에 와 있다. 그래서 지금 사천오백 리터 그리고 칠천오백 리터, 일 분기에는 삼천 리터에서 칠천오백 리터까지 약 두 배 이상의 공장 가동을 할 수 있고요. 이게 지금 약 일조 원의 매출을 가능하다면 현재 진원생명과학의 시총이 얼마입니까? 그렇죠. 지금 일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락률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전에 누렸던 영광을 다시 찾기 위해서, 그리고 그 영광보다 더 큰 매출을 획득할 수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파동에 있어서 상승이 하게 되면요, 만 이천오백 원에서 적어도 사만 원 이상, 전고점 깨고 사만 원 이상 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혼자 하시면요, 이렇게 내리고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력들에 따라서 주가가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이러한 순간순간마다 여러분들 자, 매도하시면서 자, 최대치 수익을 챙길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주식이 쉬우면서도 어려운 건데요. 크게 보면 올라가겠다, 작게 작게 보면은 자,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여러분들 흔들리면서 큰 파동을 먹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시나리오가 그만큼 중요하고요. 그리고 목표가 기반으로 여러분들 평단에 맞춰서 여러분들 목표 타점 계획을 수렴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 아래 번호, 제 개인 번호니까요. 숫자 이랑 진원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일 대일 상담 후에 여러분들 어떻게 이러한 진원생명과학 공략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자, 무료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로 십일 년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본업을 제가 수고스러움을 덜어드리면서 저도 좋아요, 그리고 구독 받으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만큼 지금 중요한 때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내려간다고 절대로 힘들어서 혼자 나가 떨어지지 말고요. 지금 저랑 같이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자, 이렇게 상승이 오는 흐름을 같이 맞이하자고요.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진원생명과학이 백신 위탁 생산 이외에도 백신이랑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엘에스 오삼일공은 현재 임상 이상을 돌입한 상태고, 지엘에스 일공이칠 이건 치료제죠. 똑같이 이상을 진행 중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백신과 치료제도 또 한 번의 매출을 상승시킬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스프레이, 스프레이를 코에 뿌리면서 백신, 자, 바이러스를 잡는 백신 효과도 있는 자, 이러한 치료제를 두 가지 만들고 있는 진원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박, 대박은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코로나십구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이나 자, 중증이나 급성으로 악화한 경우 약물을 호흡기로 흡입시켜서 폐나 기관지 자, 빠르게 약 효과를 할 수 있게 전신 부작용을 줄이는 지엘에스 일이공공도 되게 혁신적인 기술이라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임상 이상이 끝난다면 무조건 지금보다 시총이 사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진원생명이 위치해 있는 자, 시장 평가에 있어서 너무나 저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예로요. 지금 진원생명과학의 자회사 브이지엑스가 비슷한 규모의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를 생산하고 있는데도 십일조 원에 매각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 그에 반해 지금 진원생명과학 일조짜리밖에 되지 않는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자, 규모 자체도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있어서 알뎁으로는 십팔만 구천 제곱피트에 반해, 반해 진원생명과학은 얼마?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십사만 제곱피트까지 늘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 일조가 아니라 적어도 자, 십일조는 아니라도 오조 이상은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가 증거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따라오시면서 자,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를 받아보시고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만큼 이천이십이 년도에 매출이 일조, 일조를 타겟을 하고 있고, 그리고 경쟁사에 비해서 십일조 원이라는 경쟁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생산 시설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진원생명과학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자, 정부가 아주 진원생명과학에 관련해서도 자, 이렇게 홍남기 국무총리도 진원생명과학, 자, 보이시죠? 마크 방문해서 격려할 정도로 아주 진원생명과학 좋은 종목입니다. 자, 그만큼 계속해서 여러가지 회사 플랫폼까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에스 일공이칠 의약품으로 일이공공, 일공이칠, 일이공공, 자, 신장병, 코로나십구, 그리고 백신 또한 같이 여러 플랫폼으로 자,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원생명과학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포기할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에 더해서 계속해서 많은 백신과 치료제 같이 만들고 있지만 나는 잘 모르겠고 여러분들 나는 정말 야, 평단도 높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요, 그냥 진원, 자, 진원이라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이 또는 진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자, 무료로 상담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진원생명과학 너무나 기분이 좋죠. 드디어 큰 상승을 나왔고, 그리고 파동에 있어서, 자, 주봉의 파동에 있어서 드디어 이 큰 상승의 시작점을 알리는, 자, 알리는 신호탄이 드디어 이월 삼일 기준으로 나왔다. 자, 이제는 올라갈 길밖에 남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흔들려서 매도하시고, 또 올라갈 때는 또 추격 매수하시다가 물려서 또 물타기 하시고 하시면서 수익을 결국 챙겨나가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셔서 같이 자, 이렇게 진원생명과학 좋은 내용 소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카톡방도 오픈을 했으니까요. 꼭 찾아오셔서 같이 많은 자료 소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자, 고급 자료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정보 보시면서 같이 소통하자고요. 아시겠죠? 자, 카톡 공에는 아래 번호로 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주말이. 그래서 조금 더 힘내면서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